재민 씨는 어떻게 알고 왔어?
아, 그.
어, 진아야.
언니, 휴대폰으로 김형사 영상 공유 중이에요. 확인해봐요.
어, 잠깐만.
어떻게 좀 해줘봐.
돈 없어. 가뜩이나 요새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.
아이, 여기에 물 타서 해먹은 게 얼만데.
<laughs> 내가 그동안 많이 줬잖아.
경찰들 쫙 풀어볼까? 양주에 물 탔는지 안 탔는지 조사 들어가줘. 어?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 아, 제발.
진작에 그럴 것이지.
이걸로 김형사 복수할 수 있겠어.
하지만 몰카나 도청장치는 불법이라 증거로 채택이 안 돼.
증거는 안 돼도 흔들 순 있지.
이젠 김형사 입을 한번 열게 해봐야겠어.